맞아요.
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템포감을 다시 찾아보려고 요가를 시작했고 어떤 자세를 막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아파 죽겠는데 그거를 참는다는 건 사실 너무 힘들고 초반에는 막 아, 이걸 언제까지 계속 해야 되나 하다가 딱 문득 드는 생각이 그냥 그 아픈 걸 아프다고 나쁘다고 생각하거나 막 빨리 지나가 버려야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그래 생각해보면 인생에서도 되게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도 아 빨리 지나가 버려라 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좋은 감정이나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것도 다 나쁜 걸로 치부해버릴 수가 있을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인내하고 바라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도 알게 됐고, 막 엄청 힘든 자세를 계속 하다가 자세를 처음으로 돌아왔을 때 그 편안함을 더 극강으로 느끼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.
거의 열반.